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녹이 소멸되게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려주십니다. 바벨론이 와서 유다를 다 진멸하게 됩니다. 심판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길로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는 애굽을 의지하길 원했고 너희는 많은 순간 밖에서 무언가 해결점을 찾기를 원했지만 그 모든 일이 다 소용없는 일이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이미 이루어졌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에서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고기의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에 모아 넣으며 고름뼈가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놓고 잘 삶되 가마 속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말로 비유하신 것이 아니라 뭔가 물건을 가져다가 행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진흙을 가져다가 사람을 빚는 그릇에 비유하신 것처럼 오늘은 이 유다 나라를 가마를 가지고서는 비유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 가마를 가져다가 불 위에 걸어서 이제 물을 붓고 양떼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속에 넣어서 뼈까지 다 넣어서 뼈가 무르도록 삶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부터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보통은 가마를 닦아서 깨끗하게 한 다음에 고기를 넣고 삶아서 먹을 수 있게 만드는데 가마는 먹기 위한 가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삶아도 먹을 수 없는 음식이 되고 삶아도 소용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걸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녹슨 가마가 불에 타면서 이 안에서 끓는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능력도 없고 열매도 없고 음식도 되지 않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피가 그 가운데 있음이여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라.
그러니까 양이 쏟은 피가 이제 한 곳에 모아놓거나 정리를 하지 않고 그냥 피 이 바위 위에 그대로 쏟아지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땅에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땅 가운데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다. 하나님의 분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이 땅 가운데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예언하심이 보응이라는 표현으로 완전하게 이루어짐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 절 말씀부터 보면 계속해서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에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이번에는 뭐냐면 숯을 불 위에 놓되 언제까지 놓는다는 것입니까? 물을 붓고 고기를 넣는다면 그것이 끓을 때쯤 돼서 꺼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물이 완전히 졸아붙을 때까지, 그래서 그 이후에 고기가 다 타버릴 때까지 이 숯을 계속해서 달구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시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지 않으시면 이 땅 가운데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합니다. 세상이 나를 무너뜨릴까봐, 세상이 나를 태워버릴까봐, 세상이 나를 죽일까봐 굉장히 두려워하고, 그래서 세상에게 머리를 숙이고 세상에서 무언가 얻으려 하지만, 그러나 진짜 무서운 진노와 심판은 무엇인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이 땅 가운데 모든 것이 다 쫄아서 태워져 버리는 것처럼 견딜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불이 우리를 살리시는 불이 된다면 추위를 이기게 하시고 우리에게 빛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던 광야에서의 불기둥과 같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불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양식과 은혜를 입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되면은 그것은 우리 인생이 견딜 만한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의 진노를 이길 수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유다 너희가 아무리 세상적인 지혜를 내고 너희의 능력을 갖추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불이 타올라서 그 가마를 달구면 그 안에서 견딜 수 있는 나라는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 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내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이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이게 늘어붙었어요. 만약에 가마 안에. 그러면 그 가마는 어떤 가마가 됩니까? 그 가마는 더러운 가마이기 때문에 다시 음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갖다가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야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신 건 무엇이냐면 그 안에 찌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서든지 제거를 해야지만 그 냄비를 다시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도 거기에는 흔적이 남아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솥이 다시 깨끗하여지기 전에는 사용할 수 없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다시 깨끗하게 돼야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깨끗하게 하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가능한가? 이것이 벗겨져야지만, 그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찌꺼기들을 벗어내야지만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걸 다른 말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너희가 뉘우칠 때 그것이 가능해진다는 것인데, 우리가 뉘우치는, 우리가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이냐? 하나님 우리 스스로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이죠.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 스스로가 그것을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있을 때에는 하나님도 뉘우쳐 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아, 내가 너무했구나. 내가 이것을 행한 것이 이제 이들을 갖다가 깨우치게 하는 것이니 그들이 깨우쳤으니 이제는 내가 돌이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숯의 가마로 태워질 만큼 스스로 견딜 수 없을 만큼 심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세대가 여전히 악을 행할 때에 그때에는 이 세대에는 소망이 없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와서 유다를 완전히 정복하고 그 긴 기간 동안에 그 세대가 다 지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세대에 대한 심판을 돌이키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이렇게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신 다음에 이후에 유다가 다시 회복하게 만들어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이 솥의 비유로 말하자면 솥에 있는 녹과 솥에 있는 찌꺼기들이 제거되고 이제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 그것을 무엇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는가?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성령을 넣으셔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인생 가운데 들어오셨을 때에 우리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 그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그 전에는 그냥 지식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겠구나 라고 느꼈다면, 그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우리를 다시 깨끗게 하실 때에는, 성령의 불로 우리를 다시 한번 태우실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구주이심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의 불로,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불타오르는데, 그냥 성령의 불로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온전한 고백이 함께 됐을 때에 그 영혼이 쓸만한 그릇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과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역사하심이 함께할 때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움이 씻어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귀한 그릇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계획하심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뜨겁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